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자, 동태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전 중에 제일이 뭐죠? 동태전입니다. 생선전은 역시 동태전이죠. 명절이면은 전들을 해놓고서 사나를 먹잖아요. 근데 다음날 이, 삼 일이 지나도 속은 촉촉하고 겉은 노릇노릇, 아, 이게 바삭하다는 소리가 아니고요, 색깔이 노릇하고요, 생선 비린내도 나지 않는 그런 동태전 어떻게 만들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동태전은요, 다 얼려 있잖아요. 얼린 동태는 냉장실에서 녹여야 합니다. 자, 냉장실에 있는 동태를 한번 꺼내볼까요? 동태가 녹았네요. 제가 사올 때는 이런 동태였는데요, 냉장실에 넣었더니 이렇게 녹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해동 후 아직 동태에 남아있는 물기들은 키친타올로 톡톡 치며 꼼꼼히 제거해주세요.
일단 물기를 다 제거해줍니다.
이제 생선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 약간의 정종을 손으로 찍어 생선살에 가볍게 발라주세요. 동태전을 부칠 때요, 정종의 알코올 성분은 날아가면서 생선의 비린내도 함께 날아갑니다.
소금, 후추 뿌려서요, 오 분간만 재워놓겠습니다. 저희는 그 사이에 밀가루와 계란 가지고 준비하도록 하죠. 밀가루 한 컵 넣겠습니다. 노릇노릇한 생선전을 만들기 위해서 계란 하나는 흰자와 노른자를 다 넣고요, 두 개는 노른자만 넣겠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어떻게 노릇노릇한 동태전을 만들 수 있는지 아시겠죠? <laughs> 달걀 노른자만 쓰시는 겁니다. 물론 한 개는 전체를 다 쓰시고요.
여기에도 소금 약간과 후추 넣어서요, 젓가락으로 풀어주겠습니다. 아주 노랗게 됐죠. 자, 이 쑥갓은 고명으로 쓸 거니까요, 한 입씩 떼어놓죠. 자, 이 정도면 됐겠네요. 동태전은 정말로 중불에서 약불로 하셔야 됩니다. 기름을 적게 넣으셔야 되고요, 튀깃 하시면 절대로 안 되세요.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준비된 생선에 밀가루를 묻힌 후 여분의 밀가루를 양손으로 완전히 털어주세요. 밀가루가 많이 묻어있으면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는 준비한 계란물에 생선살들을 넣고 한 오 분간 재워둡니다. 그러는 동안 생선살이 계란물을 쫙 빨아들이며 촉촉함을 유지하게 됩니다. 다음번 호박전에 보여드리겠지만요, 겉이 바삭해야 하는 호박전은 방법이 다릅니다. 촉촉함을 유지하는 경우 이렇게 계란물에 담궈두는 것입니다.
프라이팬을 중불로 올리고요, 기름을 아주 조금만 넣어줄 겁니다. 기름이 떨리기 시작하죠? 저는 이 정도 기름인데도 키친타올로 기름 거의 닦아주겠습니다. 저희가 계란 계단하듯이 이 정도만 하고요.
생선을 들어 올릴 때 계란물을 한 번 더 발라주면서 수저로 계란물 끝을 한번 끊어주세요. 조심스레 팬에 올려 계란물이 흐르지 않게 하시고요. 쑥갓을 올리고 계란물을 살짝 묻혀서 쑥갓을 고정시킵니다. 아래쪽이 노릇노릇 구워졌다 싶으면 뒤집어서 반대편도 노릇하게 구워주시고요.
기름을 살짝만 더 둘러주겠습니다. 몇 방울 정도예요, 몇 방울.
체위 위에 키친타올을 올려서 기름기를 빼줍니다.
이제 기름을 빼고 식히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죠? 식혔습니다. 다 식혔고요. 이제 접시에 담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구독, 알람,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제가 너무 못 담았나요? <laughs> 동태전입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동태전 어렵지 않죠? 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음, 음, 진짜 맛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음, 음.